오늘은 일본에 가게 됐어. 이 시국에 일본에 왜 가냐고? 친구네 도착했어. 근데 왜, 왜 안 나와? 이러다 비행기 놓쳐. 친구가 왔어. 이거 하나 먹어. 우리는 제삼 경인 타고 인천공항으로 가고 있어. 인천대교. 근데 잘 안 보이네. 자, 공항에 도착했어. 와, 오늘 사람 많네. 야, 우리 안으로 들어왔어. 어떠냐?
어, 이거 뭐 중국 다 됐구만.
아.
중국 공항인지 한국 공항인지 모르겠다.
야, 하도 저렇게 싸는 사람들이 많아서 경고문 붙여놨네. 일본에 도착했어. 이제 돈 뽑으러 가자. 돈은 세븐일레븐에서 뽑으면 돼. 일정을 마치고 이제 자유시간이야. 일 끝나고 파친코를 했어. 이만큼.
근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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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화란? 화란이라는 가수가 옛날에 있었나 봐. 그
걔 얼굴에 볼이, 볼에 점 있는 애 아니야?
모르겠어. 뭐 살사 같은 거 하던데 전 못 떴어.
아, 그래? 아, 몰라 그래.
어, 근데 걔가 딱 나왔는데 여기 가면 되겠는데?
여기는 hakataekki 앞쪽에 있는, 앞쪽에 있는 건물들인데 식당가가 이렇게 모여져 있어. 이 층으로 갈래? 사 층으로 갈래?
이 층 아니면 삼 층인데 이, 이 새끼들이 이거 존나 짜잘짜잘하게 이거 어 코딱지만큼 줄 것 같은 느낌이네.
조금 줄 거 아니야. 어,
여기 메뉴도 있다. 야, 여기 안 돼. 분위기는 좋을 것 같긴 한데 개털, 개털 될 것 같다. 여기서 배 채우면. 맛있어 보인다.
그러게. 여기로 갈까?
좀 먹어보자. 어.
일단 우리가 음식 시킨 건 아직 다 안 나왔는데 몇 가지만 나왔어. 진짜 맛있다. 모든 일정을 끝내고 우리는 호텔로 복귀하고 있어. 우리가 묵은 호텔은 더블유비에프 호텔. 여기는 우리 숙소야. 駅までお願いします.
여기는 만다라케야. 피규어랑 만화책이랑 엄청 많지. 오락기랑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よろしく福岡前。
또 어김없이 오늘도 모든 일정을 다 맞추고 간단히 해결했어. 이거 식후땡 해야지. 편의점 왔어. 편의점 왔는데 잡지가 있네. 만화책도 있고. 아주 좋아. 숙소에 들어왔어.
숙소에서 친구랑 노가리 털고 있어. 내일을 위해서 이제 자야겠다. 앞 건물이 일본 회사인데 얘네 아침 조깅하고 있네.
아,
어우, 신선해라.
일, 일본 애들 꼭 저거 해. 식당 음식점에서도 저거 하더라. 저 구호 같은 것도 좋나? 좋은 것 같아. 나쁘진 않지.
이제 끝났네. 와, 저 앞에 패션 뒤지는데? 굽이 그냥?
いや、もうね、一番美味しいと思う。
일본에서 마지막 점심 식사야. 라면 먹고 가야지 이제.
中学生ぐらいだったらね、この
小銭があった方がいい。